에베소서는 바울의 서신 가운데 몇 가지 독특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 특징들을 함께 보면서 에베소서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인데 에베소서 저자가 바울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별 의심이 그동안 없었습니다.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달거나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이 전혀 없었는데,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와 학자들 가운데 이게 정말로 에베소가 정말로 바울의 저작이냐는 문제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에베소서의 초창기 사본에는 에베소에 있는이라는 1장 1절이 있지 않았습니다. 즉 에베소 서신의 최초 형태에는 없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바울은 에베소 교회 공동체에 대한 또 직접적인 지식이 없었습니다. 서신을 읽어보면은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 대한 어떤 지식이 없었을까, 있었을까? 이건 좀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1장 15절 보면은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들었다는 겁니다. 바울이 직접 보거나 직접 경험했거나 직접 체험한 것이 아니고 누군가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의 사정을 들었다는 거지요. 3장 2절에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바울의 이 사역에 대해서 에베소 교인들이 아마도 듣지 않았을까? 이것도 바울이 직접 얘기해 준 것이 아니고 누군가의 전달을 통해서 듣지 않냐 이 말입니다. 4장 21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여기도 너희란 말로 의미로 해서 아마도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는 상당히 객관적인 면으로 지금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의 저자라고 에베소서의 저자라고 보기 어려운 이유는 고린도전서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에베소에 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세운 것은 아니지만은 에베소 지역을 전도하면서 에베소에 심지어 3년이나 머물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 때 에베소 교인에 발생한 사건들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또 바울이 알았던 에베소 교인들에게 안부 인사를, 원래 초창기에 처음에 바울이 시작할 때 안부 인사를 묻는데 그 안부 인사를 하지 않습니다. 또 에베소 교인들로부터 받은 안부 인사에 대한 언급도 없습니다. 이런 점으로 미루어서 바울이 에베소서의 저자라고 보기가 어렵다는 주장을 이제 학자들이 합니다. 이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에베소의 직접적인 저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울이 에베소서의 저자가 아니라고 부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에베소서의 언어의 문체에 대한 이제 문제를 또 얘기하는데요. 바울이 다른 서신과 비교할 때 눈에 띄게 에베소서의 문체는 약간 다릅니다. 또 바울의 서신은 특별한 상황이나 논란에 대한 대응으로 이 서신을 기록하는데 에베소서에는 이런 사건에 대한 대응보다는 상당히 중재적인 입장에서 이 서신을 쓰고 있는데 이게 바울 서신의 본래 성격과 약간 다르다. 또 에베소서에는 골로새서와 내용면에서 매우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다른 서신과 유사하게 서신을 쓴 것은 에베소서하고 골로새서밖에 없습니다. 각각의 서신들은 나름대로 특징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그렇게 유사할까? 이걸 보면은 정말로 바울이 에베소서를 썼을까라고 고개를 갸우뚱한다는 거지요. 왜냐하면 바울이 다른 문서에서 이처럼 이전 문서를 복사한 것 같은 그런 경우가 전혀 없고 또 에베소서의 바울 저작설에 대해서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의혹을 제기합니다. 또 에베소서에 나타난 교회의 신학, 또 바울의 다른 복음서와 상당히 다릅니다. 에베소서의 신학은 십자가의 신학이라기보다는 영광의 신학입니다. 근데 바울은 뭘 자랑하자면은 예수 그리스도 나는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했는데 이 에베소서는 십자가 이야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또 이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에베소서의 바울 저작설에 대한 논쟁에 앞서서 당시에 그레코-로만 이 당시 문화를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레코-로만 세계에서는 어떤 사람이 자기 생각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얻게 되었을 때에 그 문서 저자로서 그 생각의 원 저자를 밝히는 것이 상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에베소서를 바울이 직접 쓰지 않았더라고 해도 이 에베소서를 쓴 그 누군가가 바울에게 이야기를 듣고서 이 글을 썼다면은 이 글의 저자는 바울로 쓰는 것이 당연하다. 이것이 그 당시의 문화이고 그 당시의 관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문체나 문장이 바울에게 영향을 받아서 바울을 따르던 사람 가운데 누군가가 이 서신의 저자의 책임자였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문장 형태와 용례 사용이 바울의 독특성을 담아내지 못한다고 해도 서신의 기본 메시지는 바울의 생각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작자가 서신의 서두에 바울의 이름을 붙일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래서 바울도 이 서신의 원저자로서 자신의 이름을 밝힐 의무감을 아마도 느끼지 않았을까. 왜? 자기 가르침 받은 그 누군가가 썼다면은 그 가르침을 준 바울 자신이 여기에 대한 책임이 있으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직접 기록한 저자가 바울을 따르는 사람이든 아니면은 바울이 직접 썼든 에베소서에 전하는 메시지는 바울이 선포하는 그리스도교 신앙의 아주 보편적인 중요성을 전할 의도가 이 안에 분명하다. 그러므로 에베소서가 바울의 저작이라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 말은 지금 바울이 에베소서를 쓸 이 당시라면은 바울의 나이가 최소한 70 정도는 될 그런 나이가 되었습니다.
이 정도 나이면은 상당히 이 당시로서는 이 당시의 평균 수명이 약 30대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당시에 70, 그 정도 됐다면 상당히 나이가 많이 들은 상태이죠. 그러면은 바울이 직접 글을 쓰기는 좀 기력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 가르침을 누가 다른 사람이 썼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이 사상 자체가 바울의 가르침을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바울의 저작이라는 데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사진이 제가 이제 이 사진으로만 이렇게 올려서 그런데 이게 뭐같이 보이시나요? 이게 에베소 도시에 있는 엄청나게 큰 건축물인데 지금도 이 잔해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원형 경기장입니다. 이 당시에 이런 경기장이 이 당시에 있었다는 게 정말 대단한 문화가 에베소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애들 다 키우시고 조금 여유가 되시면은 구역원끼리 개 모아서 한번 <laughs> 여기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주 볼 게 참 많습니다. 자, 에베소의 기록연대는 언제일까? 이 기간이 아마도 AD 62년경일 것이다. 이 시간은 바울이 바울 서신을 쓴 저작연도 가운데 상당히 후대 후반대에 해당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가지고 감금을 당합니다. 로마에 압송돼서 감금을, 그러니까 로마에 바울이 압송된 것은 바울이 체포되어서 지금 재판을 받으러 갔는데 여기 감금한 뒤에 바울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기록하는데 이 네 개의 서신을 뭐라고 하냐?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왜? 바울이 감옥에서 이 글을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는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 소식을 갖고 왔던 62년경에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는 옥중 생활의 말기에 기록된 것으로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3장 1절 볼까요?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여기 보면은 갇혔다, 즉 지금 현재 감옥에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4장 1절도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한다. 여기도 갇혔다고 말하지요. 6장 20절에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그러니까 이것은 아마도 어떤 착고에 처했거나 죄수이기 때문에 이 쇠사슬로 차여 있는 그런 상태, 즉 감옥에 지금 갇혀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수신자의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이 서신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진 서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권위 있는 초기 사본에는 1장 1절에 에베소에 있는 이라는 문구가 앞에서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편지를 도대체 어디로 보내는 것일까? 아마도 어느 특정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 에베소 교회 딱 한 교회가 아니고 아마도 그 지역에 있는 회람 형태의 서신으로 보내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서신의 사본이 여러 개가 있었고 지명이 다 달랐습니다. 에베소로 가는 서신이 가장 인정을 받은 것은 에베소 교회가 이 당시에 가장 중요한 모 교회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근방에서 에베소 교회 가장 먼저 세워지고 에베소 교회 그 주위의 교회들을 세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도 이 제목 자체를 에베소서라고 했을 것이다. 어떤 특정 교회에 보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보낸 서신, 이것을 회람 편지라고 그렇게 합니다. 이것이 일종의 신앙적인 소책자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유추합니다. 이 바울 서신 중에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회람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교회만 읽는 것이 아니고 그 주변에 있는 교회들이 좀 돌아가면서 읽을 수 있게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제 서두에 제가 이 에베소서는 가장 가까운 게 골로새서라고 했는데 골로새서와 에베소서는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 바울 서신 중에 없는 아주 독특한 특성인데 에베소서와 골로새는 두 권의 문서가 상당히 유사한데 에베소서의 전반부는 교리적이고 후반부는 윤리적인데 골로새서도 전반부는 교리적이고 후반부는 윤리적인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서신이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의 목적을 다루는 교리적 항목에서 출발해서 개인 생활을 접목하는데 이런 형식으로 좀 기록되어 있고 마지막으로는 인간관계에 대한 유사한 권면으로 끝맺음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되냐, 교회 생활을 왜 해야 되냐, 또 우리가 교회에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이런 교리적인 문제를 먼저 다룬 다음에 이런 신앙 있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또는 사람들과 관계에서 어떻게 살 것이냐, 이런 윤리적인 문제를 뒤에서 다루는 것, 이것이 에베소서나 골로새서나 상당히 유사하게 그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또 두 사실의 연관성을 보면은 에베소서는 교회론과 상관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골로새서는 그리스도론과 교회론이란 말은 교회가 무엇이냐, 교회에서 무엇을 할 것이냐의 이야기라면은 골로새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그분이 이 땅에서 무엇을 했느냐, 이런 예수님에 관련된 내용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상당히 명상적인 문제를 말한다면 골로새서는 상당히 논쟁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내용은 다르지만 그러나 형태가 비슷하다는 거지요. 그러면은 에베소서의 기록의 목적은 무엇일까? 에베소서의 전체의 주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에베소서의 전체적인 내용은 교회론입니다. 교회론. 골로새서는 그리스도론. 그러니까 교회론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바울이 쓰는 언어 중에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하는 데가 바로 이 에베소서입니다.
두 번째, 감옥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에게 주어진 축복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글을 쓰게 되는데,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비밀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걸 쓰게 됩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바울은 교회의 의미를 설명하고 또 교회를 믿음으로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이냐를 알려주고, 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또 연합과 일치를 통해서 어떻게 생활해야 할 것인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 에베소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은 교회, 또 하나는 통일성, 화해. 이 에베소서의 이 통일성이라는 말을, 통일이라는 말을 씁니다. 남북 통일이라는 말이 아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서로 화해하고 하나 되는 과정, 이것을 바울은 통일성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특징입니다. 에베소서는 몇 가지의, 이게 에베소서가 6장밖에 안 되는데 에베소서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페이지 150쪽입니다. 에베소서는 교회론을 정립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할 것이냐를 본다면은 이 에베소서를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년에 우리 생명길님이 이제 정교님이 되셨는데, 정교님이 되면은 해야 될 일 가운데 교회를 많이 섬겨야 되니까 에베소서를 열심히 잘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즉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그래서 교회란 머리 되신 그리스도 중심으로 해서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모든 믿는 사람들이 연합되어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이루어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4장 12절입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래서 목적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된다. 1장 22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그러니까 교회의 머리는 누구냐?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고 만물은 그 안에 복종을 해야 된다. 이 의미입니다. 4장 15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범사에 그에까지 참된 것을 해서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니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래서 교회의 머리, 즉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다. 머리가 있으면 그 다음 뭐가 있어야 될까요? 몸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몸은 교회이고 그 교회를 이루는 각 지체가 필요합니다. 그 지체가 우리 성도들이다. 이런 논리로서 바울이 교회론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죄로 타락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을 위해 행하는 실천의 조화를 위해서 이 지식이 필요하다. 그래서 3장 18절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화요일 날 이 성경 공부 시간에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제 이뿐만 아니고 이 셀프 스터디에 참여하는 분들에 대한 이 시간 할 때마다 참 기대 속에서 이제 참여하게 되는데, 이게 왜 우리가 중요하냐면은, 아니 교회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이냐의 성서적인 바탕에 지식이 있어야 뭘 할 거 아닙니까? 또 이게 옳으냐 틀리냐를 말할 때 이게 사람의 말이 아니고 성경은 뭐라고 했을까? 이걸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지식이 또 성경의 지식이 풍성해야 합니다. 세 번째, 엄청난 규모의 아데미는 다이아나 신을 말합니다. 아데미 신전을 접하던 그곳의 성도들에게, 즉 에베소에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신을 섬기는 신전인데 이때 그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몸, 즉 그분의 모퉁이 돌이 되는 건물이 그것 아데미 신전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건물의 비유를 사용해서 이것을 잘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교회를 말할 때 교회를 몸으로 표현하면서 그리스도가 몸이고 그리스도가 머리시고 몸은 교회이고 우리 지체는, 우리 성도들은 교회의 각 부분을 이루는 지체이다. 이것이 왜 이런 설명하냐면 이 당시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이 있었는데 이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은 오랫동안 아데미 신전에서 가서 아데미 신전을 숭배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데미 신을 숭배하는 사람이니까 여기에 비유해서 바울이 쉽게 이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부터 22절 보면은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 지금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말할 때 바울이 교회 건물을 말하면서 마치 교회를 건축하듯이 우리 성도들이 교회 안에 생활하는 그 모든 일이 교회를 건축해가는 하나의 과정으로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은혜와 영원한 선택과 그리스도의 구속과 그분의 피로 말미암은 화평과 용서, 은혜의 능력에 의한 회심, 행위와 무관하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 교회의 신비, 성도들의 생활 등 이 중요한 교리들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에베소서의 특징은 그리스도 안에서 만유를 통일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즉 만유란 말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 우리와 우리 사이가 통일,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다. 이것은 한 공동체와 조직에 속한 각 개인과 각 지체의 가치관과 행동 역시 연합되어야 된다. 이제 교회가 물론 각자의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뭐 생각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우리는 많은 것들이 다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합하고 통일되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있는 한 교회를 섬기는 지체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모든 인류가 하나 되듯이 각 사람과 각 지체와 기능은 공동체성을 통해서 통일되어야 된다. 그래서 지도자는 교회의 지도자는 다양한 은사를 인정받고 잘 활용되도록 포용할 때 하나됨을 제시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교회의 지도력을 바울이 제시합니다. 교회의 지도자는 사람을 선택하거나 일을 선택할 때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데 1장 5절 6절 볼까요? 교회 지도자를 세울 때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즉 교회의 지도자를 세우는 목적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영광과 찬송을 돌리기 위해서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지 누구에게 섬김 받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 지도자 역할은 무엇이냐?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1장 10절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지금 제가 사진 하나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이게 뭐냐? 아데미 신전입니다. 이게 아데미 신전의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근데 이 당시 아데미 신전을 보고 오랫동안 생활했던 이 사람들이 이제 예수 믿게 되니까 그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쉽게 하나님 그리스도 교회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아데미 신전의 상상으로 지금 이 건축물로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는 교회가 하나님을 방해하는 장애물을 어떻게 할 것이냐? 제거를 해야 된다. 교회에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쩜 편가르기 또는 선입견 이런 것들이 아닐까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2절 이하에 보니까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는 외인이고 세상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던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우리가 전에는 그리스도와 멀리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면은 모두가 다 천사에 되고 모두가 다 선한 의인이 되어야 되는데 내가 보니까 그렇지 않다. 우리도 원래 그랬습니다. 우리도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되었듯이 변화되었으니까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지 않냐 이런 얘기가 되겠지요.
세 번째, 따르는 자들에게 자신의 풍성함을 베풀고 은혜를 보이는 넉넉한 지도자가 사람을 얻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왜? 우리가 은혜 받은 것은 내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 대할 때도 그렇게 은혜를 베푸는 삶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지도자의 직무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조직을 끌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공동체로 만들며 가족으로 만드는 일이 필요하다. 이게 지도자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가능한 한 교회를 편가르고 나누는 것이 아니고 하나 되고 통일되고 하는 일에 힘써야 되는 것이 교회의 지도자이다. 성령의 은사와 기능과 역할을 할 때에 지도자는 효과적으로 일할 수가 있습니다. 즉 내게 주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이 무엇일까? 나는 무엇을 잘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 내게 준 은사는 무엇일까? 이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4장 11절 이하에 보니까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해서 봉사일을 세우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예, 아마도 연희 영문에도 과거에는 교회를 열심히 하는 젊은 사람 보면 대부분 저 사람은 사관을 해야 돼, 아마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관을 하는 것만이 최선은 아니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우리 담임 사관이 저렇게 말하고, 물론 사관이 되면 좋지요. 그러나 교회를 섬기는 사람은 모두가 다 목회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사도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떤 이는 교사도 되고, 어떤 사람은 찬양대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봉사도 해야 되고, 이런 각각의 역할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있을 때에 그 지체가 온전하게 되는 거죠. 만일에 제 지금 두 팔이 있습니다. 한쪽 팔이 훨씬 크고 한쪽 팔이 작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형이 드는 거 아닙니까? 물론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장애를 갖는 사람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한 사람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서는 안 되고 모두가 다 중요한 자기 역할을 해야 된다. 에베소서는 교회의 가장 중요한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무엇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은 교회의 영광이 되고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는 존재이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늘의 은혜가 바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우리에게 들려주는 논리입니다. 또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보여주는 것, 즉 하나님의 기적이 직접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다. 이러한 교회는 교회와 가정과 사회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확실하게 인식해야 하고 교회의 원수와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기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피해가지 말고 맞서 싸우는 이 힘도 필요하다.
에베소서를 통해서 본 교회의 모습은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의 렌즈로 보는 영광스러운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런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다. 영원 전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계획에 기초한 곳이 바로 교회다. 그래서 장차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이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에 통일될 때 그 교회는 더욱 찬란하고 영광스럽게 빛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으로서 교회를 보도록 우리를 초대하는 것이 에베소서의 특징입니다. 바로 우리 구세군 연희 영문이 그렇습니다. 어떻게 동의하시지요? 또 여덟 번째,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모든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생명과 죄를 이길 능력을 축복으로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 각 지체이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경쟁 상대가 아니고 돕는 관계이다. 경쟁 상대가 아니고 돕는 관계이다. 여기 지금 이 사진은 여기 지금 도로 보이지? 이게 화강으로 만든 도로인데 에베소 도시를 관통하는 이 도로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이제 로마가 전쟁을 하기 위해서 만든 이렇게 강력한 정말 잘 만들어진 도로인데 이 도로를 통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된 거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에베소서에는 기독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등 바울 신학의 중요한 사상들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바울 신학의 요약이고 바울 서신의 주석이다. 에베소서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 에베소서에는 저자와 수신자들에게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나 역사적 정황성에 대해서는 내용이 거의 생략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에베소 교회에 대한 정확한 정황을 바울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회람 형태로 모든 사람이 일반적으로 볼 수 있도록 이 글을 쓴 것이지요. 다른 서신에서 종종 보고하는 공동 발신자의 이름도 없습니다. 또 서두에 1장 1절 2절 서두에 인사와 서두 인사의 감사 문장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1장 3절 그 다음부터는 축복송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감사의 내용이 이제 길게 나오고 그리고 기도문, 신학적인 토론, 담화의 권면 내용이 나오는 이것은 이제 바울 서신과 상당히 유사한 내용으로 전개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본서의 전반부에는 이미의 성격인 하나님의 이루신 사역을 말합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위해 이루신 구원을 강조합니다. 이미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후반부에는 아직 전반부에는 교리적인 면을 말하는데 이미 이루어진 교리적인 면, 후반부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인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이냐는 윤리적인 문제를 말합니다. 그래서 아직의 성격인 성도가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이루어갈 책임을 말해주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가는 구원을 강조합니다. 그 구원은 성령 안에서 주어지고 있는 혹은 앞으로 주어야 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게 에베소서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참 에베소서가 상당히 체계적이고 교리적이고 논리적인 전개를 이어갑니다. 다음 시간에는 에베소서 해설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다들 피곤하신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부님.
이게 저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토론 아니 같이
예, 오늘 모임 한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나가겠습니다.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넘겨드리고 나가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나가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종료. 회의에서 나가기. 둘리님을 지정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